지리적으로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가까운 나라, 한때 우리나라보다 잘살고 육이오 전쟁에 참여해 우리나라를 도왔던 나라, 약 일억 이천만 명의 인구에 남한 면적의 세 배 크기인 나라 필리핀. 하지만 현재 일 인당 지디피는 약 삼천육백 달러로 우리나라의 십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최근에는 중국의 남중국해 도발에 대응해 우리나라의 함정과 무기를 대량 도입하면서 우리나라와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한층 가까워지고 있어 필리핀을 찾는 한국인은 계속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필리핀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관광지 지명이나 공휴일을 참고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필리핀은 이런 지명과 공휴일이 필리핀의 역사와 관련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젤란이 필리핀을 발견한 이후의 역사 중에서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과 지명, 공휴일에 관련된 인물들을 중심으로 육 분간 간략하게 핵심만 정리하여 여러분이 여행에 참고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필리핀에는 수만 년 이전부터 사람들이 살고 있던 흔적이 남아있긴 하지만 고대의 기록은 남아있는 게 거의 없고 마젤란이 필리핀을 처음 발견한 당시에는 통일국가가 아닌 작은 부족국가나 족장이 지배하는 부족마을, 즉 바랑가이 형태의 부족사회가 널리 산재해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필리핀이 역사에 등장하는 것은 십육 세기 중반, 즉 천오백이십일 년 스페인 왕실의 후원으로 세계 일주 여행을 하던 마젤란에 의해 발견되면서 필리핀의 역사는 대부분 스페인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마젤란은 세부 인근 막탄섬에서 전투 중 사망하지만 부하들에 의해 세계 일주는 완성되었고 천오백육십오 년 스페인 원정대가 처음 세부섬 상륙에 성공하고 천오백칠십일 년 마닐라 왕국을 멸망시킴으로 스페인이 필리핀의 주도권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로써 필리핀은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이 지배권을 넘겨받을 때까지 무려 삼백삼십여 년간 스페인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 결과 필리핀은 스페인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대표적으로 필리핀이라는 국가명 자체가 스페인 국왕 펠리페 이 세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것이며 필리핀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카톨릭 신자인 것도 스페인 영향이며 필리핀 사람들의 이름도 대부분 스페인식 이름이 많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부터는 필리핀에서 민족주의적 독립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이때 독립운동가로는 호세 리잘과 보니파시오가 대표적입니다. 호세 리잘은 필리핀 민족동맹을 결성하여 독립운동을 지휘하다 천팔백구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처형됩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리잘이 처형된 이날을 리잘데이라고 하여 공휴일로 지정하고 처형된 장소를 리잘공원으로 조성하여 그의 뜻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은 리잘데이, 삼십일일은 연말 공휴일, 그리고 일월 일일 신년 공휴일이므로 삼 일간 연휴입니다. 연말 연초에 필리핀 여행하시는 분들은 참고 바랍니다. 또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에는 필리핀 독립의 아버지라 불리는 보니파시오가 태어났는데 그를 기리기 위해 생일인 십일월 삼십일을 공휴일로 정하고 마닐라 중심의 신도시를 건설하면서 그의 이름을 따 보니파시오 글로벌 시티, 비지씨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에는 쿠바 섬의 이해관계를 놓고 미국과 스페인 간의 전쟁이 벌어졌는데 스페인이 약화된 이때를 기회로 천팔백구십팔 년 유월 십이일 에밀리오 아기날도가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선언을 합니다. 하지만 미국과 스페인 간의 전쟁에서 미국이 이김으로써 스페인으로부터 필리핀의 지배권까지 넘겨받게 됩니다. 이로써 필리핀은 스페인 식민지에서 미국의 식민지로 바뀌게 됩니다. 필리핀의 지배권을 확보한 미국은 군정에서 민정으로 이양하고 천구백삼십오 년에는 필리핀 자치령을 만들어 미국은 주도적으로 필리핀 독립 준비에 착수합니다. 하지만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일본군은 천구백사십일 년 필리핀을 침략해 미군을 몰아냅니다. 독립을 준비하다 일본의 침략을 받은 필리핀 사람들은 일본군의 격렬히 저항했지만 백만 명의 사상자를 내고 패하여 일본의 식민지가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연합군에 패망함으로써 필리핀은 다시 미군이 점령하게 됩니다. 필리핀을 다시 점령한 미국은 천구백사십육 년 칠월 사일 필리핀 독립을 승인함으로써 필리핀은 독립을 하게 되었고 스페인 통치 삼백삼십 년, 미국 통치 사십사 년, 일본 통치 삼 년, 이로써 사백 년 가까운 외세의 식민 통치가 끝나게 되었습니다. 실제 필리핀의 독립은 천구백사십육 년 칠월 사일 미국의 독립 승인에 의해 이루어졌지만 필리핀 사람들은 아기날도가 천팔백구십팔 년 스페인으로부터 자주적으로 독립 선포한 유월 십이일을 독립일이라고 하여 공휴일로 정하고 기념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에는 페르디난도 마르코스의 독재 정치를 비판하며 정치적으로 대립했던 니노이아키노 상원의원이 마닐라 공항에서 암살됩니다.
이 사건은 필리핀 민주화 운동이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는데 필리핀 정부에서는 그의 뜻을 기리기 위해 암살된 팔월 이십일일을 니노이 아키노 데이라고 하여 공휴일로 정하는 한편 마닐라 국제공항의 이름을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으로 명칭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닐라 공항을 니노이 아키노 International Airport, 이니셜을 따서 NAIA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